오른쪽 그림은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. 자, 두 개의 정사각형의 넓이가 각각 육십사와 백 제곱센티미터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이 제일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부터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백에서 육십사를 빼준 값과 같기 때문에 삼십육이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변의 길이들을 모두 다 우리는 찾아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팔을 제곱했을 때 육십사가 되기 때문에 에이씨의 길이는 팔, 그리고 육을 제곱했을 때 삼십육이 되기 때문에 비씨 길이는 육, 마지막으로 에이비의 길이는 지금 십을 제곱해서 백이 된다. 이렇게 봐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와 높이 그리고 이분의 일까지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이분의 일, 높이 팔, 그리고 밑변 육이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정답은 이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